이천이십일 년 일육 미 의사당 폭동에 참가한 이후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사면을 받은 한 남성이 민주당 하원 원내대표 하킴 제프리스를 살해하겠다고 협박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크리스토퍼 모이니헨은 문자 메시지를 통해 며칠 후 뉴욕에서 하킴 제프리스가 연설을 한다. 나는 이 테러리스트를 살려둘 수 없다라고 보냈고 이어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더라도 그는 제거돼야 한다. 미래를 위해 내가 그를 죽일 것이다 라고 썼습니다. 실제로 제프리스 원내대표는 월요일 뉴욕의 이코노미 클럽에서 연설할 예정이었습니다. 모이니헨은 올 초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의사당 폭동 참가자 천오백여 명을 한꺼번에 사면한 조치의 대상자였습니다. 그는 시위대 중 의사당에 최초로 진입한 폭도 중 한 명으로 지적됐으며 이천이십이 년 팔월 공식 절차 방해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 개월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으나 트럼프가 백악관으로 복귀한 뒤 사면됐습니다. 모이니헨은 테러 위협 혐의로 기소됐으며 오는 이십삼 일 뉴욕 더치스 카운티 법원에 출석할 예정입니다. 덴버에서 엘에이로 향하던 유나이티드 항공기가 이륙 오십 분 만에 조종석 창문 유리가 균열 파손되면서 인근 공항으로 긴급 회항하고 비상 착륙하는 아찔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사고로 조종석 위로 유리 파편이 쏟아지고 이로 인해 조종사 한 명이 부상을 당해 피를 흘리는 사진이 공개됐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은 사고 당시 항공기에 승객 백삼십사 명과 승무원 여섯 명이 탑승했으며 탑승객 중엔 부상자 없이 모두 솔트레이크시티에 안전하게 착륙했다고 밝혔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여객기는 유나이티드 항공 보잉 칠삼칠 맥스 팔 항공기로 보잉 칠삼칠 맥스 시리즈는 이천십구 년 두 차례 추락사고 이후 안전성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연방교통안전위원회는 조사에 착수하고 균열이 생긴 유리는 정밀 분석을 위해 실험실로 보내졌습니다. 애틀랜타 국제공항에서 총격을 벌이려던 한 남성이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애틀랜타 경찰에 따르면 사십구 세 빌리 케이글은 어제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쯤 하츠필드 잭슨 애틀랜타 공항 남쪽 터미널에 도착한 후 공항에 들어온 지 불과 십 분도 지나지 않아 체포됐습니다. 정신질환을 앓고 있던 케이글이 공항으로 가 총을 쏘겠다는 에스엔에스 생중계를 가족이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한 덕분이었습니다. 가족은 케이글의 사진과 차량 정보를 전달했고 현장에 대기하고 있던 경찰이 티에스에이 보안검색대 부근에서 케이글을 체포하면서 대형 참사를 막았습니다. 체포 직후 경찰은 공항 밖에 주차돼 있던 그의 차량을 수색해 에이알 십오 반자동 소총 한 정과 스물일곱 발의 실탄을 발견했습니다. 케이글은 테러 위협, 중범죄 미수, 총기 불법 소지, 전과자의 총기 소지 등 여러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카터스빌 경찰에 따르면 케이글은 해당 지역에서 이미 범죄 전력이 있었으며 가능한 한 많은 사람에게 해를 끼치려는 의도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손소독제의 핵심 성분인 에탄올을 유럽연합이 발암성 물질로 분류하고 금지하는 방안을 검토하면서 의료계와 산업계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유럽화학물질청은 최근 권고안에서 에탄올이 발암 위험과 임신 합병증을 높일 수 있다며 유독 물질로 분류하고 대체 물질 사용을 제안했습니다. 유럽화학물질청 산하위원회는 다음 달 회의에서 에탄올의 인체 유해성 여부를 논의할 예정이며 이후 이유 집행위원회가 최종 결정을 내릴 계획입니다. 위원회가 발암성으로 판단하더라도 대체 물질이 없거나 사용 환경이 안전하다고 평가되면 일부 사용은 허용될 수 있지만 의료계는 현실을 무시한 조치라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제네바대 알렉산드라 피터스 교수는 알코올 기반 손소독제는 매년 전 세계적으로 천육백만 건의 감염을 막고 있다며 에탄올 금지는 병원 감염 통제를 마비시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대체 물질로 거론되는 이소프로파놀 역시 에탄올보다 독성이 더 강하고 피부 자극이 더 심하다며 현실적 대안이 되기는 어렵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